오늘은 니폰차 시빅 가져와 봤습니다. 난 진짜 일본 가면 적응 안 되는 게 딱 이거야. 차선 반대인 거. 적응이 너무 안 돼. 그러니까 영국하고 일본하고 그 차선이 반대잖아. 또 몇, 몇 개 나라들 빼고 또. 이런 새끼들 보면 안 죽일 수가 없긴 한데 오늘은 내가 봐주겠다 이겁니다. 얼마나 착해. 아, 오늘따라 이렇게 차가 많냐? 김 사장! 아니 오늘 뭐 이벤트 있나봐?
Here for the magic touch?
음. 아, 근데 검은 색깔 이쁜데? 껌빨?
Should be running better than ever.
야, 이거 무슨 마스크 쓴 거 같네. 잠깐만, 이거 한번 해보자. 아, 근데 뭔가 뒤에가 너무 여기 앞에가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뭔가 좀 이상한데? 잠깐만.
Just looking at that engine gives me a hard on.
어, 양쪽에서 나오는 거야 설마? 근데 왜 연기는 여기밖에 안 나와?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이거에 맞춰야지.
If that car was a woman, I'd kiss her.
어, 몸빵이 커지잖아, 몸빵이. 그렇지, 그렇지. 뭔가, 뭔가 존나 양카가 돼가는 것 같은 느낌이. 어, 일단은 스커트. 그렇지, 그렇지.
That's a beauty right there.
스포일러도 이게 맞는 건가? <laughs> 아, 진짜
Can't go wrong with a little extra under the hood.
그냥 양칸데 그냥. 아니, 갑옷을 하나 입었어, 갑옷을. <laughs> 어, 갑발을 하나 입었다니까? 아, 그래도 간지나긴 해. 아유, 안녕하세요.
That's a sweet ride you got there, man.
아, 씹새끼들 나 뭐 욕하고 갔나. 저기 차선 좀 맞춰주세요, 아저씨. 아저씨! 이 새끼들 뭐 술 처먹고 운전하나. 이거 왜 이래 차선이.
음. 아, 나 씨벌 잘못 건드렸네. 이거 거북이한테 걸려가지고 이거 이씨. 이 새끼는 뭐 기어가는 거야, 누워가는 거야, 뭐야?
Looking forward to some peace and quiet this weekend. Wife is gone for the annual lipo.
아, 차선 변경해. 저런 새끼들은 안 돼. 뭐야, 내 것만 가는 거야? 나는 아, 이거 좌회전 차선이었구나. 어, 바꾸길 잘. 너네들도 잘못 들었지, 새끼들아? 직선인 줄 알고. 어? 아, 그 사진 찍으시면 안 돼요, 아저씨. 어, 내가 차가 아무리 이뻐도 그렇지 그 사진을 자꾸 찍고 다니시네.
Hi, Jackie. Can you call my accountant?
아니, 개새끼들아, 우회전할 거면 뭐하러 기다리고 있었어?
Good God Almighty!
아이, 미친 새끼들 아니야 이거.
I'm DJing on Friday.
뭐야 여기는. 저 앞에 설마 주차된 거 아니지? 안 가고 뭐해 이 미친 새끼야! 아니, 미친 새끼가 신호등도 없는데. 어, 또 화가 나네. 어, 여기다 주차 깔끔하게. 휴. 와, 도넛이 형에 사람 한 명도 없는 거 봐. 더워가지고. 이 새끼는 뭐하냐? 엄마! 거기 아니여 이 새끼야! 아, 또 이런 것도 도와줘야지 또. 여기 여기 여기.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타는 거예요 그렇게. 어, 한번 타는 거 보자. 오, 오, 잘 타는데? <laughs>
I know a great author who can hook us up with some additional shit.
어, 잘 타네 잘 타네. 그래 그래 그래. 재밌게 놀아. 아, 웬만한 애들보다 어, 재밌게 잘 노네. 야, 뿌듯하다 야. 뿌듯해. 어. 야야야, 들어가 이제. 어? 보는 사람 아무도 없고 이게 뭐냐 이 새끼야. 아무도 보는 사람들이 없어가지고 내가 저기 퇴근시켜드려야겠다. 어, 얼른 집에 가.
Open your damn eyes.
I'm nearly there. Finish me.
아, 또 기뻐하면서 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해도 돼.
Chill out.
아니 아니. 그렇지 그렇지.
What the fuck?
둘이서 싸워 둘이서. 나는 안돼. 피 흘리면 안 되기 때문에. 어, 둘이서 싸워 둘이서. 뒤 새끼 뭐하냐 이 병신 같은 놈아.
I'm gonna smash your face in.
아니 아니, 쟤한테 가서 싸워야지 마. 날 보면 안 돼. 어? 끝까지 날 볼라 그러네? 그러니까 네가 임마 돌대가리인 거요. 그래, 드디어 봤네. 자, 그래도 난 동상이 형한테 돈을 걸겠어. 이 맷집이 상당할 거란 말이지. 어? 그렇지 그렇지. 우리 매-, 동상이 형이 괜히 그, 그, 어? 프로페셔널한 게 아니야. 아, 다음 상대 붙여줘? 기다려봐. 다음 상대는 어... 어, 어, 어. 새끼 두 명은 좀 무린가 보네? 응. 아, 여기, 여기 그 경찰들 같아. 이거 이 보드 뺄 수 있나? 어? 어, 보드 빠지네? 아, 오늘 물 조졌네. 씨벌 이딴 새끼들밖에 없고 그냥. 아, 나 이거. 야, 물 조졌다 가자. 아무도 없다. 아무도 없어.
I have your deeds.
아, 그대로 있구만. 아, 이 새끼 또 사진 찍으려고. 아, 찍어 찍어 찍어. 응.
That car is smoking.
야야야, 넌 안 돼, 야!
Now those are some fine wheels.
아, 아줌마! 아줌마! 아, 사진 지우세요. 어?
Right.
가슴에다 소스 쳐묻지 말고 사진 지우라고, 이 새끼야! 아, 표정 존나 띠껍네.
Dumbass!
아, 잠깐.
I'll smack the mess out of you! Well, what the hell ever then!
와, 지금 나한테 지랄하는 거야? 아,
I am tired of your shit!
야, 너랑 똑같은 애 체급 붙여줄게, 내가. <laughs> 야, 뭐야, 원펀치다!
Fuck you!
어, 누나, 아, 형.
I I'm gonna post that online someday.
도와줘요, 형 도와줘요. 형 도와줘요!
Hey, astronaut!
Oh no.
You with us here?
<laughs>
Dumbass!
아, 그만해. 나 오늘 사람 안 때리기로 했어.
Damn it!
아, 나 저런 새끼들한테 빌빌 기어야 되네, 또.
잡게? 아유, 무게도 많이 나가면서 뭘.
Look the fuck out.
아니, 가라니까! 형, 형, 형! 저 좀, 저 좀, 저 좀, 저 좀 도와주세요. 그렇지, 우리 형! 우리 형 건드렸어, 이제!
Yo.
아, 아, 씨발. 아줌마, 아줌마! 아줌마, 저 무서운 돼지 새끼 저, 저 건드려요! 뭐야? 와, 이 새끼 사이렌 소리 들리니까 바로 내빼네. 와, 씨벌, 이 새끼 진짜. 아, 가자. 어, 죽였어야 됐는데.
Can't wait to have that drink next weekend.
오늘은 내가 봐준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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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빠져야 되는데. 아, 죄송합니다. 혹시 껴줄 수 있나요? 아, 죄송합니다. 초행길이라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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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실례합니다. 예, 예. 죄송합니다. 잠깐만 낄게요. 아, 아,
All this damage? You're paying for it.
아니, 아줌마! 아니, 씨부레 내가 낀다고 내가 사정사정 얘기했는데 그걸 안 껴주려고 지금.
I never. Hey, why didn't you get out of my way?
아니야.
Get out of the way! Dipshit!
아, 저 아줌마 진짜 미쳤네, 저거.
세상에나.
어?
Hey, what's going on?
와, 엄마, 저건 아니지.
Night is
저런 것도 내가 때릴 수 없나, 저거? 진짜 깔끔하게. 아주 좋아. 아, 여기서 맨날 저기 청소하시는 아주머니가 여기 계시는데 아주 그지같이 다. 아이구야, 이거 쓰레기들 봐라, 쓰레기들. 어? 아주머니! 이런 것도 치우셔야지. 아휴. 잠깐만, 너네들도 청소부 아니야? 왜 저 아주머니만 하고 니네들은 안 해? 이거 아주 이거 갑질. 아, 갑질이 아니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왕따 아니야 이거. 아, 내가 이거 이거 노동청에다 나 고발할 거야 이거. 얼굴 대. 젖같이 다 생겼다, 젖같이도. 와엄마, 마꾸마리 살벌한 거 봐라. 어? 살벌해. 너도 봐봐.
이 새끼는 그나마 옆에 있는 애보단 낫네. 어? 아주머니! 제가 이거 다 찍어놨으니까! 아, 쉬셔, 쉬셔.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쉬어, 쉬어, 쉬어.
Come on, move.
아, 쉬어, 하지마.
Imbécil. I'm sick of your crap.
아, 하지마. 어.
I punch your ugly cara, imbécil.
아, 왜 또?
I break your ugly face.
Ugly face? 아, 잠깐만.
Dios mío.
아, 방금 ugly, ugly face?
Eres una idiota. No mames.
정신 차려, 이년아. 어? <laughs> 정신 차려!
I punch you in the nose.
어, 나 이거, 씨. 내가 이거 한번 봐준다. 아, 어? 경찰인가?
What's up?
어, 경찰 딱지 매긴다. 주차 딱지. 어, 뭐야, 이 새끼 차 이- 안에 타고 있네? 이 자식, 이 새끼 악, 악독한 놈입니다. 예? 악독한 놈이니까 저기 벌금 좀 세게 매겨주세요. 음, 가시네, 가셔. 너 이제 큰일 났다, 이 새끼야. 어? 벌금 아주 그냥 폭탄이다, 임마. 아, 이 새끼 있으니까 나도 이거 좀 지켜야 되네. 아니, 저 새끼는 뭐 자전거 타고 다니는데, 저 경, 경관님, 저 새끼는 저거 안 잡습니까? 저거 보세요, 저 느릿느릿하게 가는 거. 어, 존나 띠껍네. 아, 경찰관 형님이라 이거 말도 못하고 이거. 음. 경찰관 아저씨하고 얘기나 좀 나눠볼까? 아, 근데 경찰관 저기 분들이 요즘 일거리가 없나벼.
Fiscal restraint and a closed border are the key to a bright future for America.
어, 이렇게 술이나 이게 뭐야, 이거 맥 뭐야, 콜라나 먹고 있고.
Tell me about it.
음, 아니, 콜라 먹고 있잖아. 아, 수고 많으십니다.
I'm really trying, I promise.
야, 조용히 해. 경찰서, 경찰서인데 이 새끼들이 이거.
What's your problem? You still hard, huh?
I don't hear you talking now!
You better learn your lesson. You're not so
어, 이 범죄자 새끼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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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란 일으키네 이거.
I'm out of ammo! I'm out!
아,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음, 내가 여기 짱인 걸 몰라 쟤네들은. 근데 자네는 거기서 쏘는 게 그게 맞나 그게? 어? 그게 맞아?
가자. 아, 괜히 경찰서 왔다가 저기 애들 애들만 저기 그 죽어나갔네. 음. 어? 이 새끼 약쟁이 아니야? 엄마! 고개가 이상해. 이 새끼 약 많이 먹었네. 어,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엄마.
Come on, move.
<laughs> 어? 거봐, 맞으니까 돌아오잖아. 여긴 진짜 조심히 가야 돼. 야, 이 새끼야! 아이, 씨벌, 그냥. 아, 그 브레이크를 그냥, 씨. 아, 근데 여기서 또 싸울 수가 없어. 어? 영역이 영역인지라. 안돼, 안돼. 여기서 싸우면 큰일 나. 쟤 또 왜 저래? 아, 넌 또 뭐야? 아, 뭐야, 이 새끼들 뭐야? 야, 이 개새끼들아! 아, 내 순서야! 어, 나 이 새끼들 돌았나, 이거, 씨.
We still gonna meet up?
아, 화나네? 출발해, 출발해!
Damn.
아니, 씹새끼가 좌회전할 거면, 아니, 우회전할 거면 그냥 가지. 야, 신호 바뀐다. 빨리빨리 가라. 야, 신호 바뀐다! 아, 이 개새끼들 그냥 존나게 느리네, 이거, 씨. 아, 나 이 씨부레. 아니, 이 새끼 지금 일부러 이러지? 아, 진짜 화나.
Yo, your car game is sick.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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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후, 가자. 어, 참아야, 참아야지.
Hey, remember me? It's Mama.
Hey, girl. Hey, girl. How you doing?
Sounds good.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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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Ooh, wee.
That car is fine as hell.
가자. 아이고야, 뭐야? 뭐라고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비행기 프로펠러로 도넛이형 갈아보자.
장파야 인사 한번 해보고 비행기 프로펠러로 도너시형 갈아보자 키키키.
바로 갈러 가겠습니다. 예예예. 이 십새끼 한번 갈 때가 되긴 했어. 어, 시원하게 갈자고.
이때는 폭주하자. 그냥 들어가 씨벌. 시빅의 힘을, 시빅의 힘을 보여주자고. 응. 시원하게 보여줘야지. 가자. 어이 친구, 너의 목숨이 여기 있다. 잠깐만. 아, 비행기 일단 아, 프로펠러 있는 걸로 가야죠 이제. 어, 이런 거 같은 거, 이런 거, 이런 거. 어, 야야야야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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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비행기가 <laughs> 의외로 커가지고 여기서 죽일 수가 있나? 어, 잠시만. 이게 비행기가 예상보다 좀 많이 크네. 아, 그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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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것도 좋겠다. 요런 거. 음. 나 뒤로 살짝만 갔다가 살짝 조준 조준 조준. 그렇지 그렇지. 살짝 좀만 더. 그렇지 그렇지. 자, 다가오네. <laughs> 깔끔했다. 가자 가자. 아, 내 시빅 없어졌네. 아, 씨벌. 아, 내 시빅. 아, 사라졌네. 어? 여경은 안돼. 여경이 실적을 올리게 할 순 없어. 여경은 안돼. <laughs> 안돼. 야, 뭐하냐? 안돼 안돼 안돼. 여경이! 여경이 실적을 올릴 순 없지. 넌 안돼. 너는 나하고 같이 간다. 여기 떨어지면 뒤질려나? 살짝. 아, 씨발 개 젖같네.
<laughs> 얼굴이 개 씹창이 나버렸네. 어? 아이구야.
You ugly ass piece of shit.
Come on, move.
Holy moly!
<laughs> 그냥 툭 한번 쳐봤다 이 새끼야. 어? 뭐 주먹질이라도 하면 뭐 총이라도 쏘겠다 뒤에 있는 새끼들. 어? 이러면 어쩔 건, 이러면 어쩔 건데.
Asshole!
나 혼자 연습하는 건데 어쩔 건데.
I'll let you.
어쩔 건데.
The greatest country on earth doesn't take kindly to criminal <laughs> scum. You have the right to shut the fuck up.
방금 뭐라 그랬어? Shut, shut the fuck up?
Oh, damn!
방금 뭐라 그래? 다시 한번 얘기해봐.
Man, you a genetic experiment gone wrong, dawg.
다시 한번 얘기해봐. 새끼 아무 말도 못하지. 어? 앞으로 입 닫고 살아라. 새끼 쫄기는 씨. 가자.
You ever had your ears sliced off?
넌 뭐야 갑자기?
Bitch.
You about sixty seconds shy of fucked up.
아 씨발 칼이다. 잠깐 잠깐 잠깐만. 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왜 안 맞아 씨발. 야야 잠깐만. 들어와. 아, 아, 아 잠깐만. 새끼가 미쳤나 이. 내가 이 새끼야. 뭐야 어디가 어디가.
Well, I'll be.
야 이 새끼야. 칼을 꺼내? 싸가지 없는 새끼가. 너 같은 하남자 새끼들은 칼 꺼내는 게 맞아. 아씨. 아 존나 안 죽네. 아 잠깐만. <laughs> 아 여기 여경 어디가 여경 어디 갔어 이 새끼들. 이거 좀 화풀이를 좀 해야 돼. 야야야, 나 칼 맞을 때 너 뭐 했어? <clears throat> 칼 맞을 때 너 뭐 했냐고 이 새끼야.
I will not stand for this! You, get out! Give me all the cash you got now. Enough! Get out! No money for you!
이제 이 새끼도 나를
Hey, fuck you, bitch.
셌을 때 동안 나가면 봐준다. 삼, 이, 일.
Fuck that!
야! 나 또 왔다. 잠깐 저기 딴 데 갔다 왔어. 나 알지?
You're not welcome, stupid asshole! Cops are coming!
에이, 왜 그래. 한 대 더 맞아야지. 아까 난내 뻑큐한 값이 있는데. 어, 일로와 일로와.
Yeah, nigga.
음, 좋다. 음, 음, 음. 조금 있다가 한 번 더 왔을 때 문 안 잠그고 있으면 개꿀이긴 해. <laughs> 과연 어떻게 나올지.
No, I know you! Get out!
와, 날 그래도 아예 아직까지 날 기억하네? 자, 마지막이야.
Hey, let's do this then.
음, 거기 누구 있니? 아이고, 소리 지르지 말고 있지. 왜 그랬어? 하고 싶은 얘기 있어 없어?
Please! My dad is rich! Oh no!
My dad very rich? 니네 아빠 부자라고? 일로 와봐.
Help me!
너 이거 너네 집 얼마나 부잔데? 꼬라지 보니까 부자 아닌 것 같은데. 어? 너 부자 아니지?
Oh no!
부자 아니잖아. 부자가 이런 데 올 리가 없어. <laughs> 왜? 아이, 지나가. 아, 봐줄게 봐줄게. 어, 간다. 아유, 잠깐. 아니, 개새끼가 봐준다는데도 소리를. 아니야 아니야, 이런 애 살려줘야 돼. 아, 이 개새끼 일로와. 넌 살려줄 수가 없다.
Okay then, fool.
넌 살려줄 수가 없어, 이 새끼. 미친 새끼가 그냥.